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 밤도 주님 주시는 샬롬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사울의 추격이 계속되는 가운데 다윗은 십광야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얻게 됩니다. 사울과 그 무리가 누워서 깊이 잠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였을까요? 그는 이번에도 사울을 살려줍니다. 이유는 지난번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인간의 칼로 죽일 수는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또다시 어리석고 우유부단한 결정을 한 다윗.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또다시 자신의 신실함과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있음을 증명한 다윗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같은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관점에 따라서 평가는 달라집니다. 오늘이 금요일 저녁인데요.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까요? 한 주간 세상에서 열심히 사셨나요? 네, 아마도 그러셨을 겁니다. 열심히 살고 싶지 않아도 모든 현대인들은 치열함과 무엇에 쫓기는 듯한 현실 속에서 고군분투하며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모습에 대한 평가가 어떠할지 궁금합니다. 내 모습을 보면서 동료들은 어떻게 평가할까? 가족들은 또 어떻게 평가할까? 이웃과 친구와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평가할까? 정작 하나님은 내 모습의 열망과 의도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 바라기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관점 가운데 하나님의 평가에도 여전히 잘하고 있어. 내가 널 알아. 믿음 지키기 위해서 손해 감내하는 거 누가 뭐래도 내가 지켜보고 있어. 너의 마음을 기억하고 있어. 여러분, 이 한마디면 우리가 만나는 현실의 억울함 다 이겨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진실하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꿈꾸며 기도하게 됩니다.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불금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그리고 다윗의 삶처럼 사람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는 늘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평가에 목을 맵니다. 그런데 그것이 여전히 하나님에게도 아름답게 보일 수 있을까요? 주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앞에 진실하게 서고 싶습니다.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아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며 인정하며 오늘도 내 삶에 주어진 작은 일을, 그러나 소중한 일을 성실하게 아름답게 일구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도 세상에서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며 살았습니다. 주님 안에 평안을 누리는 저녁 되게 하시고 복된 예배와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주말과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 자요. Good night.